네, PlayStation 사 게임 이번에는요 드래곤즈 크라운 프로를 들고 왔습니다. 여기에 드래곤즈 크라운이라는 이름을 달고 플스쓰리로도 나오고 피에스피 비타로도 나왔는데 그거하고 어, 연계 co-op이나 이런 게 됐던 게임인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뒤에 투디 액션 게임이고 조금 뭐랄까 던전즈 앤 드래곤즈 느낌의 좀 게임이기도 하고 레벨업을 해야 되기도 하고 co-op을 하려면 조금 어, 한 번은 혼자서 엔딩을 봐야 그 co-op이 됐던가 하여튼 어떤 특정 레벨에 올라야 또 co-op이 됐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하여튼 좀 재밌게 했던 게임입니다. 어, 다 즐기지는 못했지만 제대로 막 엔드 컨텐츠가 즐기지는 못했지만 재밌게 했던 게임이고요. 그리고 디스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발매일은 이천십팔 년 이월 팔일 날 발매를 했고요. 어, 영상은 또 찾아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ーンだ。特殊なみっつのルーンは反応し、空間は幻の。